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꿀이구마 찹쌀 약과 1.2kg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장인의 정성으로 만든 꿀약과를 11,900원에 만나보세요. 달콤하고 맛있는 꿀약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포천 장인의 손맛, 파지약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350g, 2개 구성으로 16% 할인된 가격에 맛있는 약과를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장인의 정성으로 빚은 장인약과, 찹쌀로 만들어 더욱 쫀득하고 맛있는 못난이 파지 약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1% 할인 혜택으로 350g 넉넉한 양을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정성 가득한 손길로 빚은 정선사위 수제 약과. 옛날 방식 그대로 만든 못난이 꿀조청 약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5% 할인된 가격에 깊은 풍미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장인의 비법으로 만든 호박찹쌀 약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쫀득하고 꾸덕한 식감에 전통의 풍미가 가득하답니다. 넉넉한 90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지금 구매하시면 47% 할인.